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뉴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그 케이알엑스 BBIG K뉴딜 그 지수가 어, 정기 변경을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제로 어, 이제 편입과 편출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어, 금요일, 이번 주 금요일 장 마감 동시 호가로 정기 변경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어, 그거에 따라서 어, 뭐 제외되는 종목, 그리고 또 편입되는 종목, 잔류하는 종목 각각 그 지수의 변경, 정기 변경에 따른 수급 효과가 얼마나 될지 한번 추정해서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현대차증권의 이창환 애널리스트가 분석한 데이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대차증권의 이창환 애널리스트는 타이거 K뉴딜 이티에프를 기준으로 어, 각각 이번에 전기, 정기 변경에 따라서 어, 제외되거나 편입하거나 혹은 잔류하는 종목들의 그 자금 유입 효과를 수치화해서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먼저 어, BBIG K뉴딜 정기 변경에서 펄어비스가 빠지죠. 그리고 카카오게임즈가 그 자리에 들어오게 됩니다. 나머지 뭐 네이버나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셀트리온, 카카오, 엔씨소프트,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삼성바이오로직스, 넷마블, SK바이오팜, 더존비즈온은 잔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뭐 나머지 잔류하는 음, 종목들은 거의 뭐 그 자금 유입 효과가 거의 어, 미미합니다. 다만 어, 비중 변화에 따라서 자금 유입이 조금 차이가 나는데요. 일단 어, 제외되는 펄어비스는 그 전에 이제 상당히 많이 이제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어, 비중이 십이 점 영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어요. 이 지수에서 BBIG K뉴딜 지수에서 어, 십이 점 영칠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는데요. 어, 이게 빠지다 보니까 결국 어, 자금 유출입 전체 이십 일 평균 거래 대금에 비해서 이 자금 유출입 규모가 한 어, 일 점 사 배 정도, 네. 이십 일 평균 거래 대금의 어, 일 점 사 배 정도 되는 음, 그런 자금이 빠져나가게 된다라고 계산이 되고 있고요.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는 반면에 이제 이 BBIG K뉴딜 정, K뉴딜 지수에서는 그동안 이제 비중이 없었죠. 제로였는데 팔 점 삼삼 퍼센트의 비중이 새로 생기게 됩니다. 그걸 맞추기 위해서는 자금이 삼백육십칠억 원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 카카오게임즈의 이십 일 평균 거래 대금이 구백삼십억 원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십 일 평균 거래 대금의 한 영 점 사 퍼센트, 아, 영 점 사 배 정도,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금액이 유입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것에 따른 어, 상승 효과가 있다고 봐야겠죠. 반면에 잔류하는 음, 종목들은 뭐 거의, 거의 미미합니다. 거래대금에 비해서 거의 미미한데, 어, 에스케이바이오팜과 더존비즈온 같은 경우는 지금보다, 어, 이십 일 평균 거래대금에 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 가까운 자금이, 어, 유입이 되게 됩니다. 네, 그 부분을 조금 보실 필요가 있겠네요. 거의 카카오게임즈에, 어, 맞먹는 그런 자금 유입 효과가 있겠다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케이알엑스 이차전지 K뉴딜 지수에서, 어, 정기 변경 사례는 후성과 솔루스 첨단, 첨단 소재가 빠지게 되고요. 솔브레인과 엘앤에프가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 어, 후성과 솔루스첨단소재 같은 경우는 이십 일 평균 거래대금에서, 어, 약 후성 같은 경우는 한 사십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구십구억 원이 유출되고요. 그리고 솔루스첨단소재는, 어, 이십 일 평균 거래대금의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 해당되는 구십사억 원이 이제 자금 유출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참고하셔야 되겠고, 반면에 솔브레인 같은 경우는 이십 일 평균 거래대금이 이백육십사억 원인데 이번에 이제 편입이 되면서 자금 유입이 이백이억 원이 될 것으로 예상되거든요. 어, 그러면 이십 일 평균 거래대금의 한 칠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자금이 들어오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어, 이십 일 평균 거래대금 대비 한 삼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 백구십억 원이, 어, 유입이 되게 된다라고, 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어, 현재 잔류하는 종목들은 거의 뭐, 거의 비슷한 수준인데 대체적으로 조금, 음, 조금 유출 효과가 조금은 있습니다. 어, 그 중에 에스케이씨가 한 구 퍼센트 정도 빠지는 그런 효과가 생기고요. 그러니까 구 퍼센트 빠지는 게 뭐 주가가 빠진다는 얘기가 아니라, 어, 이십 일 평균 거래대금에 비해서, 그 거래, 거래대금 규모에 비해서, 어, 한 구 퍼센트 정도에 해당되는 그런 규모의 자금이, 어, 유출되는 그런 효과가 발생한다. 일진 머티리얼즈도, 어, 마찬가지고요. 한 팔 퍼센트 정도에 해당되는 자금이 빠져나가는, 음, 그런 효과가 발생하네요. 케이알엑스 바이오 K뉴딜 지수 같은 경우는 알테오젠과 한미약품이 제외되고요. 신풍제약과 녹십자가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는, 어, 의외로 뭐 별로 그렇게 큰 효과가 없습니다. 알테오젠이 뭐 빠지더라도, 어, 이십 일 평균 거래대금의 한 구 퍼센트 정도밖에, 에, 못 미치는 그런 정도의 자금 유출 효과가 생기고요. 한미약품은, 어, 기존 이십 일 평균 거래대금에 비해서 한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십억 원 정도가 유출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어, 신풍제약과 녹십자도 편입이 되는데 뭐 자금 유입 효과는 아주 미미합니다. 어, 이십 일 평균 거래대금 대비 영 점 영일 배, 그러니까 한 뭐 일 퍼센트 정도에 해당되는, 음, 어, 신풍제약은 십팔억 원, 녹십자는 십육억 원 정도가 자금 유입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뭐 나머지 종목들 미미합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어, 그나마 잔류하는데도 불구하고 영 점 영칠 배 정도, 그러니까 한 이십일 평균 거래대금의 한 칠 퍼센트 정도 되는 그런 정도의 자금이 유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 앞서서 에스케이바이오팜은 BBIG K뉴딜에도 들어가 있었는데 거기서도 한 삼십일 퍼센트 정도의 그 유입 효과가 있었지 않습니까? 여기도 칠 퍼센트 포인트 정도가 더 덧붙여진다고 어, 예상할 수가 있겠네요. 어, 그리고 인터넷 K뉴딜 지수에서는 케이지 이니시스가 빠지고 유비쿼스 홀딩스가 빠집니다. 그리고 에이스테크와 알서포트가 들어오는데 여기도 뭐 그렇게 어, 앞서서 봤던 그 비비아이지나 음, 그 다음에 이차전지에 비해서는 그렇게 막 그 유입 유출 효과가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케이지 이니시스가 이십일 평균 거래대금의 한 십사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자금 유출 효과가 예상되고요. 유비쿼스 홀딩스는 어, 뭐 상대적으로는 조금 큰 편이네요. 이십일 평균 거래대금의 삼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어, 사억 원 정도가 어, 자금 유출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유-, 유비쿼스 홀딩스는 이십일 평균 거래대금 자체가 규모 자체가 좀 작은 그런 상황이었죠. 어, 그리고 에이스테크가 이번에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 어, 이 편입으로 인한 자금 유입 효과는 이십일 평균 거래대금 대비해서 한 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자금이 들어오게 되고, 알서포트도 이십일 평균 거래대금의 한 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어, 규모로 자금이 유입되게 된다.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K뉴딜 지수 중에 이제 게임이죠. 게임 K뉴딜 지수의 정기 변경을 통해서 네오위즈와 골프존이 빠지게 되고요. 카카오게임즈와 넵튠이, 넵튠이 들어오게 되는데, 어, 여기도 뭐 골프존이 그나마 이제 이십일 평균 거래대금의 이십팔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사억 원이 자금 유출 효과가 생기고, 네오위즈는 이십일 평균 거래대금 백이십억 원의 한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칠억 원이, 어, 자금 유출되는 효과가 발생한다. 반면에 카카오게임즈는, 어, 이십일 평균 거래대금의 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이억 원이 유입되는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넵튠 같은 경우는 이십일 평균 거래대금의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육억 원이 자금 유입되는 효과가 발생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카카오게임즈는 앞서서 BBIG 그 K뉴딜 지수를 통해서도 유입 효과가 있고, 또 게임 K뉴딜 지수의 편입으로 인한 또 자금 유입 효과가 있어서 역시 카카오게임즈의, 어, 자금 유입 효과가 가장 크다. 어, 이십일 평균 거래대금의 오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음, 그런 자금이 일단 유입이 된다. 어, 뭐 일회성으로 이제 이 정도가 예상이 되는 거니까요. 음, 그 정도 참고하셔서 이십육 일 금요일 장 마감 동시 호가로 어, 정기 변경이 이루어진다는 것 참고하시면서 어, 뭐 투자 전략을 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어, K뉴딜 지수 정기 변경과 관련한 자금 유입 효과를 어, 분석한 현대차증권의 이창환 애널리스트의 보고서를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